아닙니다. 법적으로 한미 에프티에이는 살아있죠. 어, 유효하고요. 양측에서 어, 이 terminate 하겠다는 의사를 표명하지 않는 한 계속 살아있습니다. 음. 살아있는 게 우리한테 유리한 측면이 있습니다. 말씀드리도록 상호관세라는 것은 어, 기존 엠에프엔 관세 위에 에, 덧붙여서 하기 때문에 어, 우리한테 유리한 측면이 있고요. 그리고 이게 지금 어, 김 교수님께서 정확하게 지적하셨지만 지금 이 차 대전 이후에 미국이 추진해서 완성시킨 자유무역체제, 더블유티오 룰에 기초한 자유무역체제가 이제 완전히 변화하는 시대가 온 겁니다. 네. 새로운 어, 통상 질서가 만들어지기 때문에 어, 결국 어, 한미 에프티에이나 유에스엠씨에이, 뭐 미국, 오스트리아, 오스트랄리아 에프티에이뿐만 아니라 더블유티오 체제 자체가 지금 문제가 되고 있기 때문에 그런 시각에서 본다면 전체의 통상 파라다임이 바뀐다고는 할 수 있지만 개별적으로 볼 때 한미 에프티에이는 아직 유효하고 효율성이 있습니다.
또 하나 거기에 덧붙여서 좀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왜 명시적으로 한미 에프티에이를 폐기한다든가 하는 얘기를 미국 쪽에서 안 하냐면은 사실 한미 에프티에이는 상품 무역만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서비스 쪽에서는 미국이 아주 특혜적으로 한국에 유리하게 들어올 수 있는 중요한 어떤 판이 한미 에프티에이이기 때문에 선택적으로 유리한 것만 지금 취하고 있는 거죠.
네.
음. 그리고 더 중요하게는 사실은 한미 에프티에이도 그렇지만 유에스엠씨 폐기하겠다는 얘기 전혀 안 하거든요. 필요한 것은 적극 취하고 도움이 안 되는 것은 폐기하겠다. 그래서 이미 확실하게 최혜국 대우라는 건 이제 거의 사라진 거죠. 음. 그럼에도 불구하고 에프티에이는 애매하게 남아두는, 남겨두는.
네.